시를 잊은 그대에게. 비는 갈 곳을 미리 정해놓고 쏟아지지는 않을 텐데 빗물같이 온 사람, 와놓고는 흘러가는 빗물입니다. 가둘 수 없는 사랑이여 가버릴까 두려움에, 가버릴까 두려움에. 빗소리는 안타까운 울음이라도 쏟아지는 비에 온몸 적시면 저며 쓰는 사랑으로 행복하기만 하여서 억수로 쏟아지는 그대를 맹가슴으로 담아 출렁이는 저수지가 될 테요. 어쩔 수가 없는 내 생애가 그리움인들 어쩌나요. 흠뻑 젖은 마음 햇볕에 말려도 아무 일도 없는 양 고개마저 돌려봐도 다시 비 쏟아지면 안개꽃으로 피는 빗물 같은 사람아. 안수동 시인의 빗물 같은 사람입니다. 비는 언제 쏟아질지 알 수 없죠. 잡을 수도 없고 그저 기다리면서 오기만을 바랄 수밖에요. 비처럼 한순간에 지나가는 그런 사랑을 표현한 시 같네요.